자, YBM 육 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지문은 오늘 다바왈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고요. 다바왈라는 그 배달하는 사람들 다바왈라라고 하고 이 단어 자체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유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다바왈라, 다바가 사실 점심이란 뜻이거든요. 이 점심을 배달되는, 점심이 배달되는 과정 네 명이 필요하거든요. 네 명이 정확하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 저번에 특히 문현여고는 선생님이 일치불일치 한국어로 해석을 하셨을 때 살짝 애매한 문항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번에는 잘 해석해서 나, 내시리라고 믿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제발 순서대로 읽으시고 그 밑에 지문에 선택지를 위에서부터 웬만하면 읽어주시고요. 그리고 어, 소거법을 사용하셔가지고 맞는 답을 찾기가 좀 애매하면 이게 왜 아닌지 내가 선생님한테 가서 반박할 수 있을 정도의 답이 확실하다 그럼 그걸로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같이 좀 해석의 일치불일치 부분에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러지 않도록 여기 한국어로 된 해석도 잘 보시고요. 딱히 어렵지는 전혀 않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 네 명의 역할이 어떤 건지 그리고 다시 돌아올 땐 역순으로 그대로 돌아오거든요. 그 이야기 잘 봐주시고 이 전통이 인도의 전통이 왜 이렇게 일어나게 됐는지 이유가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이 다바왈라가 흥행하게 된 이유 두 가지. 자, 가보겠습니다. 인디아에서는 many traditions are 지금 being pp, be being pp 현재 진행되고 있는 수동태죠. 자, 오늘날 근데 as a result of 뭐의 결과로 세계화가 너무 널리 퍼져 있어서 사실상 그 모든 culture의 전통들이 위협을 받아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치요? The practice of 전치사 뒤에 ing eating a home-cooked meal 이거 집밥이죠. 집에서 요리된 집밥을 점심으로 먹는 그런 관행이 주어지요. 동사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However 삽입되었고 여기가 동사죠. 수일치, 자, practice는 관습, 단수라서 continues지. 여기에 continue 들어오면 안 되고요. 수일치 틀렸고 그리고 continue는요. 여기서 일형식으로 지속된다. last의 뜻으로 쓰였기 때문에 수동 안 됩니다. Is continued. 안 됩니다.
Last만 가능. 자, 이 뭄바이에서 많은 사람들이죠. 뭐 하는 사람들? 어, 집에서 멀리 있는 사무실에서 일하는 주관대 선행사 many people에 수일치하고 동사 여기 있습니다. 집에서 멀리 있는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들 rely on 어디에 의존합니까? Express가 여기서는 뜻이 뭡니까? 동사로 표현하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형용사로 급행의, 우리 급행열차 할 때 급행 express 쓰거든요. 급행의, 신속의. 자, 신속 배달 서비스에, 음식 신속 배달 서비스에 의존합니다. 자, 근데 이 배달 서비스는 run 되는 거야. 자, 이 자리에 ran 절대 안 되고요. Running by 다바왈라에 의해서 운영하는 아닙니다. 운영되는 거고요. 얘의 정체는 피피이거든요. Run, ran, run 다시 돌아오잖아요. 그래서 run이 맞습니다. 여기 별표 어순 잘 보시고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바왈라들은요, delivery man인데요. Who carry? 자, 앞에 선행사가 복수라서 이번에는 carry거든. 근데 저 밑에 보면 얘는 이번에는 선행사를 단수로 받아서 carries야. 그래서 같은 뜻이지만 또 다르게 쓰이니까 선행사를 여기서는 many 복수로 받았기 때문에 복수 취급, 단수라서 단수 취급 확인해 주세요. 자, 그래서 hot lunch boxes, 따뜻한 점심 도시락을요. Office worker, 사무직 노동자들에게 carry 해주는 from 그들의 집에서 어디로부터 사무실까지 따뜻한 점심을 배달해주는 delivery man 복수라서 men입니다. 이 자리에 man 들어가면 안 돼요. 얘는 단수니까. 자, the word 다바왈라는 아까 전에 유래된 단어, 만들어진 단어거든요. 다바라는 단어인데 이거는 meaning lunchbox를 의미하고 and 왈라는 meaning 또 ing, ing 그것을 carry하는, 운반하는 사람.